엄마!
왜?
<laughs> 제가 되게 궁금한 게 많아요. 여기 보이는 월병이, 이 월병의 탄생 과정이 너무 궁금해요.
월병이란 이름과 모양에서 알 수 있듯 보름달을 본딴 과자로 보름달의 원 모양처럼 가족과 이웃들이 서로 화목과 화평을 빌어주며 하나 된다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엄마가 하다 보니까는 우리 집에 뭔가 부족한데 월병이야.
음, 음,
연구도 하고 책도 들여다보고 한계가 있는 거라.
음,
대만에 있는 이모한테 전화했지.
음,
마침 여기에 월병하는 셰프님 알고 계신 분이 있대. 언니 오면은 내가 소개해드릴게요.
음, 음, 같구나.
그래. 대만에 갔어.
우리나라에도 월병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대만에는 여러 종류. 근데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가장 입에 가까운 게 팔보, 팥.
신발원 월병은 팔보속 월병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겼으면 하는 마음에 서로 궁합이 좋고 맛 좋은 속재료 조합들을 연구했고 독자적인 레시피를 만들었습니다.
속재료를 어떻게 하면 더 맛있을까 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연구에 진짜 시간을 많이 들였고 고민도 정말 많이 깊었다는 점, 그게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점, 그렇죠?
그치.
네.
우리 월병은 딴 건 몰라도 먹으면 속이 나쁜 건 없잖아.
음. 맞아, 맞아.
신선하고 깨끗한 재료를 사용하며 첨가물을 넣지 않는 신발원 수제 월병. 전통을 지키되 현대적으로 맛의 변화를 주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디저트가 되었습니다.
우리 식구들은 손님한테 진짜 건강에도 좋고 좋은 음식만 제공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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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랜베리, 망고, 건포도, 그리고 각종 견과류, 건강식품 주로 이렇게 해갖고 안에다 집어넣었어.
건포도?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셰프님한테 배운 거 하고 또 내가 혼자 책에서 본 거 하고 엄마만의 레시피를 찾은 거야.
음, 아,
화목과 화평을 빌어주며 하나됨을 상징하는 월병. 이번 추석에 가족과 이웃에게 이색적인 월병 선물 어떠신가요?
We've got an hour or so to hide.
정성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 만든 수제 월병 선물로 마음을 전해보세요. 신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Just one more bed. Let's find a